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결혼에서 육아까지 채널 시청자 여러분, 저는 OBS와 인생설계 하이라이트라는 방송에서 보험 전문가로 출연하고 있는 이세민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결혼에서 육아까지에서 소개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을 매일매일 체크를 하고 챙겨보고 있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꿀팁들을 얻을 수 있어서 이 영상을 통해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된 계기는 사실 뭐 절대 협찬이라든지 어, 홍보성으로 촬영을 시작을 하게 된 건 아니고요. 한 모임에서 저희 그 매동드 커뮤니케이션 그 대표님을 우연히 알게 돼서 어, 이런 좋은 정보들을 조금 다양한 분들과 많이 의견을 나눠보면 어떻겠냐라고 제안을 받아서 음, 촬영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신혼생활에서 벗어나서 아이를 키워야 하는 입장에 놓여진 분들, 그리고 이제 갓난아이를 키우는 많은 분들이 궁금할 만한 꿀팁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과연 그 현직에 일하는 사람은 어, 좋은 보험을 어떻게 가입을 했을까? 직원들이 가입하는 좋은 보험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음, 태아보험 꼭 가입해야 되나요? 입니다. 자, 제가 방송을 하다 보면 어, 많은 분들이 매번 질문을 똑같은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아, 태아보험 굳이 꼭 가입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에 대해서 저희는 뭐 필수적으로 가입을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지만, 왜 가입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어, 엄마 뱃속에서 수정이 되면서 어, 다양한 환경에 노출이 되겠죠. 어, 어, 아이들이 이제 자라나가면서 여러 가지 위험 요소들이 노출이 되는데, 간단한 검사들이야 사실 뱃속에 있을 때 하긴 하지만, 음, 사실 이제 아이가 태어났을 때 건강하다라는 것은 태어나야지 알지, 그 전에 누구든 확답을 하기는 다소 좀 어렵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희도 이제 서른세 살에 아이를 갖게 되었는데, 의사가 하는 말은 어, 삼십 대가 넘어가면 이제 노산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아이들이 세상에 태어나면서 건강에 대해서 그런 부분들을 책임질 수 있는 태아보험은 사실 필수적으로 가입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보험은 안 아프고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문이 활짝 열려 있지만, 사실 조금이라도 안 좋거나 몸이 아픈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소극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음, 뱃속에 있는 태아일 때부터 보험이 개시가 돼야지 아이가 나와서 건강하든 아니면 뭐 몸이 조금 안 좋아도 다양한 혜택들을 받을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어, 만기를 몇 세로 설정을 해야 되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제 보험 상품을 찾아보다 보면은 만기라든지 뭐 이런 기간에 대한 부분들보다는 내가 한 달에 납입하는 보험료가 얼마 정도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들 계산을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면 사실, 어, 예전에는 평균 수명도 낮고 보험에 대해서 사실 어린이 보험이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너무 깊게 하다 보니까 만기 자체가 뭐 자제분들 나이로 삼십 세 아니면 이십오 세 뭐 이렇게 아이들이 성인이 되면, 어, 어린이 보험에서 성인 보험으로 갈아타는 그런 구조로 만기가 굉장히 짧게 세팅이 되어 있었는데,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보험은, 어, 몸이 아픈 사람에게는 굉장히 소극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가 만약에 건강히 잘 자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만약에, 어, 몸이 아팠다든지 아니면 어떤 질병이 있다든지 하면은 보험을 만기를 짧게 했을 경우에 만기 이후에, 음, 보험을 갱신을 하는 시점에서 가입이 굉장히 어려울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 세 만기짜리로 보게 되면 보통 태아보험으로 준비하시면 한 사만 원 정도의 준비가 가능하시거든요. 그렇고 백 세 만기로 하게 되면은 한 칠만 원에서 팔만 원 정도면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까지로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삼십 세 만기로 사만 원을 준비를 하게 되면 삼십 세까지 보험료를 이십 년 동안 넣고, 어, 아이가 삼십 세가 되면 만기가 되기 때문에 그때 성인보험으로 새로 가입을 또 하셔야 돼요. 그럼 납입을 또 이십 년을 더 하셔야 되거든요. 삼십 세 기준으로 보험 뭐 대충 계산해도 뭐 한 오, 육만 원대는 이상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은, 어, 우리 아이는 이십 년을 넣고 삼십 세까지 보장을 받고 삼십 세 이후에 또 이십 년을 납부를 하고 백 세까지 보장이 받는 굉장히 불리한 조건으로 가입을 하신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총 납입하는 금액도 따지고 보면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보다, 어, 이십 년 납 삼십 세 만기 이후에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이렇게 되면 총 사십 년을 납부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금액적인 부분이 훨씬 더 크다. 예. 초기에 납부하는 금액 자체는 다소 적을 수 있어도, 어, 굉장히 오래 사십 년이라는 기간을 납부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총액 자체는 굉장히, 어, 많이 낼 수밖에 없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갱신형이 좋은가요? 라고 질문을 또 하시더라고요. 자, 그 갱신형은, 어, 정해진 납입 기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보장을 받기 위한 기간까지는 보험료를 쭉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삼십 년짜리 계약을 하는데 갱신형으로 준비를 했다. 그러면 납입 기간은 삼십 년 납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백 세짜리 기준으로 좀 갱신형으로 했다 그러면 백 년 납이 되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갱신형 보험은 사실 초기의 비용 자체는 굉장히 저렴할 수밖에 없어요. 뭐 만 원이든 이만 원이든. 근데 이거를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이렇게 갱신이 될 때마다 보험료를 계속 납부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초반에는 이런 질병이나 사고에 노출될 위험이 적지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런 확률들은 올라가거든요. 그러면은 갱신 시점에 보험료는 당연히 인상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갱신형 보험을 왜 만들었고, 어, 왜 판매를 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시는 경우들도 있으신데, 갱신형 보험은 사실은 그 유병력자에 전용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에 몸이 조금 안 좋았던 분들, 그리고 뭐 정기적으로 약을 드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건강한 분들에 비해서는, 어, 회사 입장에서는 위험 요소로 다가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갱신형 보험을 만들고 거기에 따라서 갱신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어, 불리한 특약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어, 요즘에 이제 계약을 하시다 보면 특약들이 뭐 한 개, 두 개가 아니라 뭐 서른 개, 많게는 사십 개까지도 들어가고 있는데, 그럼 이 중에 내가 사실상 필요 없는 특약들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를, 어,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보험이라는 것 자체가 만 원을 내면, 어, 한, 적어도 한 백만 원 정도는 돌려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 원을 납부를 했고 내가 보험 혜택을 받아야 되는 시점이 됐을 때는 뭐 백만 원 정도의 보험금이 나와야 보험이라는 걸 드는 건데, 대표적으로 뭐 질병입원비 같은 경우는 이만 원을 받기 위해서 납입하셔야 되는 돈이 한 만 원 정도는 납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만 원씩 일 년을 납입을 했다라고 하면 십이만 원이 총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만 원씩 십이만 원을 받으려면은 육 일 이상은 입원을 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일 년에 육 일 이상 입원할 일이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역마진이 나는, 어, 특약들이다. 예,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특약들도 요즘에는 가입 금액과, 어, 납입하는 보험료 이렇게 구분이 돼서 나와 있기 때문에, 음, 내가 내는 돈이 얼마고 이 돈을 냈을 때 이런 혜택을 받으려면 내가 얼마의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는 가입설계서상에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한번 계산을 해보셔서 내는 돈이랑 받는 돈이랑 얼마 차이가 안 난다면 굳이 내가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는 확률이기 때문에 그 확률에 돈을 건다? 이거는 사실 조금, 음, 불합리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좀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그 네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해도 태아보험을 가입을 할 때 큰 피해 없이 준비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육아를 하시면서 육아 박람회라든지 뭐 이런 데 많이 참가를 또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데서 태아보험이라든지 뭐 아니면 산후조리원이나 이런 데서 좀 설명을 듣는 경우도 많이 있으신데, 뭐 설명 들으면 저희도 간혹 가다 보면은 유모차를 준다, 뭐 카시트를 준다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사실 세상에 공짜는 네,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걸 내가 받는 만큼 음, 그거에 준하는 금액은 다시 그 회사로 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따져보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요즘은 해지환급금이 없는 무해지환급형 보험으로 준비를 하면 태아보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일 년, 이 년짜리가 아니라 이십 년, 뭐 많게는 삼십 년 납입, 뭐 이렇게 장기간 납입을 하는 상품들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꼼꼼히 따져보시고 가입을 해야 중간에 해지를 한다거나 아니면 아이가 아팠을 때 보장을 못 받는다거나 이런 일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챙겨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거나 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음, 그 내용에 대해서 답을 달아드리도록 하고요. 어, 반응이 조금 괜찮다 싶으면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한 번 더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